어쩔래미? 바로 가버리죠? 저 넘어가야 되나 보다. Trust me, 오케이? 오, nice.
이른 아침에는 너무 뜨겁고 짜증만 쉬어도 계속 그땐 불러봐.
么么哒。
뭐야, 나 어떻게 왔지?
짙은 도시
아, 모르겠다. 아, 모르겠다, 모르겠다. 어쨌든 그냥 왔으니까 됐어, 됐어.
너만 있다면 I'm okay. 언제든.
아, 이거 이 고수인 저한테는 너무 쉬운 게임이군요. 그치만 뭐 어떡하겠습니까? 이것도 다 운명 아니겠습니까?
샤이모스님 영장
이거 말고 더 어려운 게임을 가지고 와야겠구만. 간다! 천천히 말해, 수아야. 괜찮아. 급하게 안 해도 돼.